안녕하세요. 알고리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삼 일 목요일 아침이네요. 오늘 아침 시장 참여자들을 전부 멍하게 만든 소식이 하나 터졌습니다. 어제 저희가 최후의 심판이라고 말씀드렸던 바로 그 CPI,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돌연 연기됐습니다. 시장의 방향을 결정해줄 가장 강력한 나침반이 사라져버린 거죠. 자, 그럼 이 안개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봐야 할까요? 오늘 핵심만 빠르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가장 주목하는 건 씨피아이라는 거대한 매크로 변수가 사라진 시장에는 이제 딱 두 가지 힘의 순수한 힘겨루기만 남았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개인의 극단적 공포와 기관의 결정적 매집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제부턴 외부 충격이 아니라 이 두 힘의 내부 수급, 즉 누가 더 세냐로만 방향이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지금 시장 표면은 어제 말씀드린 대로 공포 그 자체입니다. 공포 탐욕 지수가 십오, 칠 개월 만에 가장 낮은 수치죠. 극단적 공포입니다. 이 공포는 실제 자금 이탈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티에프에서 어제 하루에만 사억 육천만 달러, 우리 돈 육천억 원이 넘는 돈이 빠져나갔습니다. 단기 자금, 즉 약한 손들이 완전히 항복을 선언한 겁니다. 하지만 저희 알고리듬 팀이 추적한 on-chain 데이터, 즉 물밑 상황은 정확히 정반대입니다. 이 공포 속에서 비트마인 같은 대형 기관들, 우리가 스마트 머니라고 부르는 이들은 뭘 했을까요? 지난 일주일간 무려 십팔만 개의 이더리움, 약 육억 달러어치를 조용히 쓸어 담았습니다. 이티에프에서 빠져나간 돈보다 훨씬 큰 규모죠. 개인들은 공포에 던지는데 기관들은 이걸 역사적인 저점 매수 기회로 보고 있다는 명백한 상충 신호입니다. 자, 그럼 정리해 보겠습니다. 씨피아이라는 트리거가 사라졌기 때문에 우리가 취해야 할 방어적 관망 자세는 조금 더 길어지게 됐습니다. 이제 시장은 십팔만 이더를 사들인 기관의 인내심과 공포지수 십오에서 던진 리테일의 공포 사이에서 다음 방향을 탐색할 겁니다. 다행히 과도했던 레버리지, 그러니까 빚내서 투자한 물량 약 일억 팔천만 달러도 청산돼서 시장은 깨끗해진 상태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외부 변수가 아닌 이 내부 수급과 핵심 가격 레벨에 더 집중해야 합니다.
기관의 매수세가 이긴다면 상방 저항선인 비트코인 십일만 달러, 이더리움 삼천팔백 달러 돌파를 시도할 거고요. 반대로 ETF 유출이 계속되고 공포가 이긴다면 하방 지지선인 비트코인 구만 오천, 이더리움 삼천이백 달러 구간을 테스트할 겁니다. 이제 강세 시나리오가 무너지는 건 매크로 충격이 아니라 기관의 매수세가 리테일의 패닉 셀을 방어하지 못하는 것, 즉 구만 오천 달러 지지선이 붕괴되는 것입니다. 이 경우엔 즉각적인 리스크 관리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알고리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